안녕하세요, 옐로우입니다. Yellow 노랑이에요. 노랑이, 노랑이, 노랑노랑이. 네, 밖에 좀 배기음이 좀 크죠? 네, 이거 좀 잠시만요. 좀 설정을 바꿔올게요. 네, 방금 살짝 문을 닫았습니다. 네, 일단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몇 가지 쓰러지는 방법, 한마디로 죽는 방법인데, 일단 첫 번째 레벨을 작은 구멍 너무 쉽죠? 아니 구멍, 작은 아니 구멍, 그냥 구멍. 레벨이 클브릭 다음에는 으 죽는 소리, 잠시만, 죽는 소리 왜 꺼져 있냐? 아, 이거 소리 이렇게 컸어? 여기서 설정 가가지고 소리를 좀 키워볼까? 볼륨. 소리 바뀌었네. 로블록스 죽는 소리가 이제 너무 크면 또 이거 그 편집할 때 안 좋아서 이 정도로 하자 그래. 레벨 닫기. 이거 밀어지는 거 다 압니다. 이거 유튜브 영상을 보기였기 때문에. 저기 숨겨. 아, 난 왜 안 닿냐 근데. 그러면은 이 게임은 여러분들 겜튜브 아시지? 아, 모르시는 분들도 있나? 겜튜브라는 제 친구가 만든 채널이 있는데 그 채널도 이 게임을 했었거든요. 그 친구가 한 게임을 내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유. 오, 바로 죽네. 데미지 브릭이 올라가 있으면은 이렇게 싸움 같은 거 할 때 격투 게임 같은 곳에는 이렇게 막 그 다음은 이렇게 달다가 결국엔 내 칼을 받아라 하다가 결국 자기가 죽는 이런 일들이 있고, 작은 구멍 이런 거는 이렇게 해야 돼요. 호잇 호잇 그리고 잘 만나보고 하고 됐다. 바로 떨어지죠. 1인칭 하니까. 그 다음 데미지 루프. 이런 거 근데 이거 왜 루프지? 루프 같진 않은데. 아, 안 밀어지는구나. 있자. 아, 이거 혹시 또 피가 채워지기 때문에 빨리 퓨 하고. 왜 이거 단 거 아닌가 아까? 다 왔는데? 저기 다 왔잖아요 저. 이게 그 로블록스에서는 피를 여러분들은 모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시는데 로블록스에서는 피 달는 거 사는 걸 되게 싫어하거든요. 이 게임은 피 달는 것을 하고 싶게끔 만드는 게임이냐. 점프가 왜 이렇게 안 높냐 이거. 일부러 점프 이거 왕복 몇 시간 동안 이거 왕복해야, 얼마 동안 이렇게 왕복해야 되는 걸까 과연. 완전 이거, 응?
그냥 뭐 강아지 훈련시키듯이 뭐. 아, 이거 왜 이걸 못 갔냐 무슨. 마지막 한 번만 딱. 아, 뭐 이거 완전 그냥 뭐 강철이잖아 완전. 됐다, 바로 죽었네. 와, 힘들었다. 레벨 7 자판기. 이건 당연히 1번 누르면 바로 죽죠. 킬, 뭐 이거 뭐. 다른 플레이어 일단 이런 게 있어. 1인칭에서 좀 힘든데? Find the kill brick 같은 거네. 이거 뭔가 좀 찾기 게임? 오, 이런 거, 뭐 어딨어? 킬 브릭은, 뭐였지 방금? 네, 여러분들 바로 열겠습니다. 이렇게 떨어지면은, 아, 이 키구나. 가지고, 뭐였죠 방금? 아니 뭐냐고 이거 뭐, 아니 뭐, 섬세한 손길 곡괭이 뭐 치듯이 막 해야 되냐고. 네, 여러분들 진짜로 잘, 완전 진짜 어렵게 깼어요 이거. 어? 장애물? 그것도 밀린 거지? 딱 봐도 누가 이거 누가 미는 거다. 안 밀려? 하, 이거 뭐야 이건? 오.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참. 회오리인가? 와, 태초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여기서 점프. 뭐냐고 이거. 겁나 어렵네. 네, 여러분들 드디어 9단계를 깼습니다! 와, 진짜 저희 진짜 스트레스 받게 하는 맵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깼죠? 그리고 좀 약간 목소리가 좀 그런지 다르죠? 좀 시간차가 있어요. 지금 몇 시냐 지금? 와, 9시 47분이네. 그때는 완전 좀 점심 저녁 때였거든요. 이번엔 이제 지금 저녁인데 그래도 조그만 틈으로 컨트롤을 잘해서 가는 건데 이것도 딱 발크기네 이게. 어? 아, 근데 이게 약간 몸이 약간 틀어져요. 약간 살짝 방향으로. 그래가지고 쭉쭉 가다 보면 이제 앞으로 전진 전진 W. 이거 성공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갈까 그냥? 이런 거의 그럴 리는 없지. 너무 치우쳐서 방향이 안쪽으로. shift lock이 좀 카메라 모션이 좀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가지고 shift lock 이제 빼고 가시고 됐다. 이제 빼. 아니 왜 내가 오늘 방금 사고가 났었는데 이제 들어갑니다. 내려갑니다. 레벨 10, 레벨 10 쉬운데 뭐 이게 레벨 10이라고? 9단계보다 더 쉬운데? 거울 게임 레벨 11. 뭐가 있어?
거울 게임에서 잘 안 보여, 약간. 보이는 게 있네, 여기에? 보이는 게 없는데? 거울, 혹시 이거, 여기부터 한 칸 올라갔죠, 여기서? 이쪽으로. 네, 여러분들 레벨 11도 쉽게 통과했습니다. 예! 네, 이번에는 바로 뒤에, 벽 뒤에 레벨 12. 약간 그거는 그냥, 거울, 이거 진짜 과정을 다 못 보여드렸는데, 지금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죄송된다. 여기서 과정 가가지고 또 올라가세요, 여기다. 여기 쭉 올라오고 여기 위에 갈 수 있더라고, 이렇게. 근데 이게 옆에 거랑 비추기 때문에 이렇게 잘만 가고, 감으로 떨어졌네. 아무튼, 감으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옆에 다 나와있죠? 그래서 이거 한 깨는데 한 좀, 레벨, 그런 레벨, 그 장애물보단 덜 걸렸어. 레벨 그 IQ 테스트 같이 뭐 완전 그냥 만들어놔가지고. 네, 이렇게 하고, 여기 좀 올라갔죠. 이쪽이 점블역입니다. 여기서 또 여기 사다리 타면 그냥 끝이에요. 못 보여드렸는데 아무튼 통과했다는 거 아시고요. 자, 벽 뒤엔 뭐야 근데? 설마 이거 이게 재설정 리스폰이 없기 때문에 혹시 또 이거 그냥 바로 알겠다. 그냥 레벨 13 게임. 뭐 이게 그냥 뭐 그냥 게임이잖아 이거. 너무 느려 이거. 좀 빠르게 하라고 속도 좀. 와우, 맛있는 명록한 노란 키 얻었고, 이게 그 기억 피, 저 이게 뭐 히든 EXE. 이러면 바로 안다. 바로 그냥 나오죠 이거? 귀여운 야가 나왔어 아까. 되게 귀여웠어. 이런. 달성. 오, 14군 이게. 이거 여기 또 사이에 집어넣으면 되잖아 그냥. 이제 지능이 발전했습니다. 이 맵에 사람의 머릿속에 다 뭐가 들어있는지 다 알고 있어요 지금. 지금 어떤 게 들어있는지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람 제가 머릿속에 맞춰볼까요? 그냥 사람들을 그냥 좀 말도 안 되게 뭐 그런 거예요. 거의 다 제가 봤을 때는. 내가 벌써 10분이 지난 것 같은데 일단은 왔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다가 이거를 넣고 중간에 이 순서 절대로 안 까먹을 겁니다.
툭. 툭 건드리기만 해도 완전 그냥 툭, 툭 건드리기만 해도 너무 민감하잖아, 블럭이. 점, 점, 점. 됐다. 입니다. 와, 왜 이렇게 다 됐다. 자, 이거는 살짝가 불가능하니까 그냥 여기서 죽시다. 이거 제작진이 인정했어. 제작자도 못 깰 만한. 레벨 16은 무엇일까요? 그래, 뭐 그러게 뭐냐? 레벨 16 이게 뭐냐 근데? 레벨 16 뭐예요 근데? 레벨 16이 뭡니까? 하시는 분들은 이거 참고로 그냥 이거 하시는 분들은 좀 하시겠는데 저는 이거 못하겠습니다. 이거 레벨 16 물음표로 돼 있으니까 이거 원 경험이 벌써? 경험이 있지 않은 이상 이건 넘어갈 수가 없는 맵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오늘 해볼 게임은 20 플러스 25가지 죽는 방법, 아니, 쓰러지는 방법이라는 게임이었는데요. 약간 여러분들 스테이지 9 특히 조심하세요. 네, 그러면은 옐바! 네, 여러분들 이거 좀 추가적인 건데 16 방법 이거예요. <laughs> 너무 쉬운 것, 너무 쉬운 것. 네, 여러분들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오겠고요. 다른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옐바.